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어쩌다 정원카페입니다. 자, 오늘은
네.
란타나를 영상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우, 이게 너무 예뻐요.
네. 그쵸?
네,
예쁘죠? 꽃송이가 저번에 한 번 더 피고, 처음에는 좀씩 피다가 저번에 한 번 펴가지고 우수수 떨어지고 지금 또 피고 있습니다.
네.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요.
네, 이게 노란색 란타나도 있더라고요. 완전 이렇게 노란색. 근데 이제 저희 거는 이제 이렇게 다홍 색깔, 꽃분홍 색깔 이렇게. 원래가 이제 이게 색깔이 여러 가지로 변한대요.
그러면 이게 여러 가지가 한 송이에서
네, 이제 색깔이 점점 이렇게 다른 색깔로 변화도 한다고 해서 칠변화라고 하는데, 네, 7가지 색깔로 이제 변화한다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요 종류 <laughs> 색깔이 좀 진하고 연해지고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7변화, 7가지. 여기 이쪽에서 와, 여긴 더 많다.
네.
이야, 이게 하나의 나무에서 이렇게 많은 꽃이 피어요.
네. 그러게 신기하죠.
아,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지금 카페 정원 카페 오면 사람들이 이걸 너무 좋아하세요.
네.
그래서 정원의 란타나 우리 지금 그동안 관리해 왔는데 그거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풍성해.
이게 지고 다시 또 새순 나오고 막 난리 났어요.
난리 났네.
네.
야, 풍성하다.
이거 후두둑 떨어지거든요.
이게 많이 떨어져.
예. 근데 이게 되게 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물을 많이 좋아해, 얘가.
예, 물 좋아하고 추위에는 좀 약하고.
이게 물을 줄 때도 보면 우리가 물을 많이 주잖아, 이렇게.
하루에 여기 지금 이제 바뀌잖아요.
예, 예.
나름 이렇게 바뀌라서 물을 2번 정도 줘요.
두 번 정도. 예.
얘가 이제 물이 부족하면 이렇게 시들시들 하거든요, 잎이. 그래서 보통은 이게 잘 키우려면 정원에다가 아예 땅에다가 심으면 더 잘 커요.
근데 겨울 월동하기 힘들잖아.
파서 다시 이제 화분을 옮기지.
<laughs> 파서 화분에 옮겨야 돼.
예, 예, 그래서 아예 이제 그런 수고 그렇게 하면 더 잘 커요. 더 풍성하게 잘 크는데, 얘는 이제 화분을 좀 큰 거에다가 심으면 그래도 그나마 이제 잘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풍성하게.
그럼 뭐 화분 이번에 사온 거 큰 거에다가 얘는 옮겨야 되겠다.
네. 아, 이게 뭐 좀 더 보고, 예, 왜냐면 이제 겨울에 또 뭐 분이 다 크다고 막 그렇게 하는 건데 이 정도 사이즈가 딱 이쁘잖아요.
그게 좋겠네. 좀 더 보고. 아, 이쁘네.
예.
이뻐.
얘가 또 이제 더 잘라주고 또 해야 되니까.
그러면 이게 꽃이 피게 하려면 어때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꽃이 피나요? 아니면 뭘 따줘야 되나요? 보통 붓을 까주면 더 많이 풍성히 피잖아요.
이게 이제 꽃이 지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얘가 또 이쁜 건 알아가지고.
이쁜 거 알아가지고, 오, 사마귀, 사마귀.
아, 사마귀인가 지금 그죠? 아, 왜 만지고 그래? 또 놀고 있는데.
그러니까 놀아.
응, 나 놀아야지. 얘가 이제 꽃이 지면, 얘가 꽃이 지면 우리 아이고, 요렇게 이제 몽우리가 있어요. 요런 거, 요런 거.
아, 꽃이 몽우리?
예, 저는 손으로 잘 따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톡톡톡 따주면 잘.
얘도 따줘야 되나, 이거?
아니요, 그거는 이제 나오는 거예요.
피고 있는 애들이지.
예, 준비하는 애들, 요런 애들.
아, 이 몽우리, 아, 잠깐, 천천히 좀 보여줘야지. 사람이 성질 급해야죠. 여기 몽우리 애들.
예, 그런 애들을 부지런히 따주면 빨리빨리 이제, 예, 예, 다 떨어지거든요.
아, 이 몽우리가 이제 꽃이 피고 지내구나.
얘들이 이제 떨어져요. 떨어지면 이제 걔들이 그 자리가 요렇게, 그렇죠.
야, 여기 색깔 너무 이쁘게 나온다. 이쪽에 찍으면.
<laughs>
처음부터 이렇게 찍을 걸 잘 보여드리게. 저쪽에 약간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인다.
그렇구나. 이걸 이렇게 부지런히 안 따면 꽃이 좀 천천히 더 피거든요. 얘가 진짜 계속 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뻐.
너무 예쁘네, 이거.
예, 진짜 환상적으로 이쁘죠. 이게 되게 나무 자체가 란타나가 비싸지도 않고 잘 커요. 그리고 삽목도 잘 되고.
보통 이 정도 하면 가격이 얼마나 해요? 보통
모르겠네. 이게 한 3, 4, 4만 원 정도?
4만원, 5만원?
이게 외목대거든요.
외목대, 그지?
예, 외목대고 이게 또 두껍고 가지 줄게 자르는데, 예, 한 4, 5만 원 하지 않을까?
그렇지. 가격은 또 다르니까 어디에 따라서 도매시장에 사든지 아니면 개별에 사든지 다르니까 가격이 얼마라고 하기는 좀 그럴 것 같아.
예. 그쵸. 얘는 이제 키우기 나름이고 수형도 수형에 따라서 또 틀리니까 잘 잡아줘야 돼. 이게 잘 올라오거든요. 이게 지금 다 지금 새로 또 올라오는 애들이라, 예, 새로 자라면서 쑥 커요.
아, 가지 올라오네.
얘가 이제 꽃이 많이 피니까 영양제도 지금 계속 주거든요. 예, 이제 액체 영양제도 주고 고체도 좀 얹어놓고, 여기도 꼽아놨다가 뽑았어요.
저기 영양제 꼽아놨네?
다 돼서.
저기, 꼽아놓은 영양제.
예. 네. 그래서 이런 거 부지런히 잘라주면 계속 풍성하게 하고, 이제 꽃이 완전 다 지고 한 11월 달 정도 되면 가지를 좀 다 이렇게 좀 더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관리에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수형 잡으려면 애들 같은 경우는 어디를 잡아야 돼?
겨울에는 물을 좀 더 적게 주고 가지를 잡아야죠.
가지 이렇게 잘라줘야 되지?
<laughs> 네. 네.
올라온 애들을, 애들이 많이 너무 많이 올라왔다.
예. 아예, 맞아요.
그러면 애를 자른다든지.
겨울에는 이제 가지만 남아요. 잎도 다 떨어지고. 그러면 이제 가지를 좀 잘라주면 내년 이제 봄에 이제 새 가지가 나오면서 또 하면서 계속 잘라주면서 이제 받는 거죠, 이제.
그러면 얘는 봄부터 가을까지, 겨울 초까지 꽃이 피는 거네.
그죠?
야, 예쁘다. 색깔이.
봄부터, 저 5월부터 피나?
색깔이 너무 예쁘다. 물을 일단 많이 줘야 되는 거고.
일단 물을 많이 주고, 얘는 이제 또 삽목도 잘 되거든요. 그래서, 예, 삽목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지 잘라가지고 지금도 이제 한 여름 정도에는 많이 더 잘 되더라고요, 얘가.
아, 삽목도 되고.
예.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그 뭐 병해충이 있다든지,
얘가 이 향이 좀 있어서 향이 잘 있는 애들은 곤충도 싫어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란타나 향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
네, 향이 좀 이렇게
장미는 향이 있는데 많이, 많이 하거든.
달콤한 한 향이고 얘는 약간 허브 향이라서 싫어하죠.
그러니까, 싫어하더라고.
네.
맞아.
옆에만 있어도 되게 이게 꽃송이가 많으니까 진짜로 엄청 많잖아요.
하나에서 지금 하나에서 꽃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 옆에 또 나오고, 여기 옆에 아래 나오고, 이렇게 나오네, 계속.
네. 네. 네.
이렇게 하나에서 하나, 둘, 세 개.
네. 이게 이제 처음에 외목대로 작은 포트 같은 경우는 약간 산발적으로 이렇게 퍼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나무로 이제 키우려면 밑에 이제 가지 뭐 이렇게 어수선한 거 다 따주면서 키워야죠.
아, 아래를 따주면.
네, 밑에 다 잘라주고. 저는 처음부터 이제 외목대로 된 걸 한 거라. 근데 키우면 포트에 있는 거는 되게 이렇게 퍼져 있어요.
퍼져 있지.
예, 그거를 이제 잘라주면서 외목대 수형으로 만들어 가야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같은 경우도 얘를 자르고 얘를 자르면 이 위에만 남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거기도 마찬가지, 영양분이 위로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제 수형을 좀 잡아주는 거죠. 예. 얘가 또 겨울 되면 또 많이 또 마르기도 하고 그래서 봄에 이제 가지 정리를 또 많이 해줘야죠.
가지 정리 많이 해줘야 되지.
예. 예, 가지치기를 해주면서 잡아주고 또 너무 막 이렇게 빡빡하면 또 숨도 못 쉬니까 좀 잘라주고 해야죠.
애들 같은 경우는 가지치기 할 때 여기 지금 내가 봐도 여기 많이 올라왔네.
이건 자란 거. 원래는 이게 좀 더 작았었는데 이게 지금 자란 거라 네, 꽃 잘 지고 모양을 좀 잡아준다.
그렇지. 그래서 얘를 잘라주면 되겠네. 나중에. 모양만 잡아주면 되네.
예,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서 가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꽃이 이제 지면 이렇게 부지런히 따줘야 돼요.
따줘야 돼.
예, 요렇게 이런 거를 안 따주면 꽃이 그만큼 좀 천천히 피고 또 그러거든요.
아까 열매 맺힌 그걸.
근데 얘가 이제 꽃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 사람 너무 좋아해요, 이거.
<laughs> 그죠?
보시면, 와, 색깔이 너무 이쁘다고. 지금이 피크인 것 같아.
맞아요.
지금 가을 이 분위기가 가장 피크인 것 같아.
여름에도 잘 피웠어요. <laughs> 피고.
우리 이거 저쪽으로 옮겨놔야겠다. 저쪽 앞에다가. 너무 이쁜데, 너무, 아니, 이 커튼이 있어서.
아니에요. 여기가 좋아요. 그래도 여기가 좋습니다.
그래요?
저는 여기가 좋습니다.
<laughs> 그늘이 좀 져야 되나, 이게?
아니야. 그늘을 지는 게 아니고, 네.
이게 좀, 이 직광보다는 이게 그늘이 낫나? 아니면 어떤 게 낫나?
아니에요. 원래 햇빛을 많이 보면 더 좋은데 여기 햇빛을 가려지는 종은 아니에요.
그거 상관이 없나?
예.
아, 뭐, 햇빛 그 직광은 상관없다고?
예. 원래 이제 정원에 심어놓으면 좋으니까 더 낫긴 하겠죠.
아, 그렇지. 정원에 잘 자라니까.
햇빛 보면.
월동 힘들다는 거.
얘가 이제 그 월동 때문에 약간 그렇게 이제 다들 선뜻 구입하지는 못해요. 나무는 예, 베란다 월동 정도는 되겠죠.
베란다는 잘 괜찮겠네. 우리도 베란다.
근데 겨울에 이제 물 관리를 아예 안 할 수도 없고, 겨울에 추우면 또 많이 또 가버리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래서
그 베란다에 넣어놓고는 그 남은 데 놔둬도 되나? 물 많이 안 줘도 되나? 조금씩만 줘도 되나?
좀씩 줘야죠. 그래서 그게 어렵지.
좀 줘야 되지.
안 주면 아예 안 줄 수도 없고 줘야 되니까.
자, 오늘은 지금 9월에 아주 화려하게 피어서 사람들이 오시면 막 쳐다보고 향기가 좋다 그러고 하는 란타나를 영상을 촬영했습니다.
네. 네. 네.
우리 어쩌다정원카페 계속적으로 이렇게 란타나라든지 꽃들 있는 것을 기록하고 나중에 또 내년에는 또 얘들이 어떻게 피었는지 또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쩌다 정원카페 란타나 보러 오세요.
네.
충남 아산에 있는 카페플라워돔으로 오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She's stuck inside my mental. She got a body like a temple. Even though she drives me crazy, I tell everyone that's my baby. She's pretty like a 4K sunset. Blue-eyed baby from the Midwest. Body so bad when she undressed. If I was your ex, I'd be upset. Little did he know I was up next. Big brown boy with the big flex. I know that you know I'm the one. She's stuck inside my mental.